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제사에 가족들만 고생시키고 본인은 제밥에만 관심 있던 남편이 자식들에게 참교육을 당했다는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25년 차입니다. 너무 답답해서요. 이번 제사부터 저희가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차남이지만 아주버님이 돌아가셔서 저희가 장남 노릇을 하고 있어요. 시누이도 둘이 있지만 명절이나 제사 때 당일에만 와서 음식 실컷 먹고 싸가지고 갔을 뿐이고 음식을 함께 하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시댁에 가서 제가 시어머니와 음식하고 상 차리고 치우고 다 했습니다. 신우들은 본인들이 딸이니 며느리가 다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서운하기도 했지만 시누이들도 본인 시댁에서 며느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제사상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제사를 모셔오면서 저희 어머니도 이제 제사에 신경 쓰고 싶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50년 넘게 지겹도록 해오셨으니 그러실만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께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제가 앞으로 정성을 다해서 모시겠다고 했어요. 제사를 모셔오고 저희 집에서 첫 제사를 얼마 전에 지냈습니다. 이번 달에만 제사가 두 번이 있어서 제사 한 번이 아직 남았네요. 처음 지내는 제사라서 좀 힘들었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제사 준비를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몸도 힘들었지만 남편과 시댁 식구들 때문에 마음이 더 힘들었습니다. 남편은 제사 준비하는 것에 도움도 별로 주지 않으면서 우리 집에서 제사 지낸다고 혼자 신나 하더군요. 제가 힘들다고 했더니 우리 식구 먹을 만큼 조금씩만 하면 되는데 음식하는 것이 뭐가 힘드냐고 하더군요. 속으로 너네 할머니 모시는 건데 내가 왜 이리 고생을 해야 하는데? 라고 했는데 이 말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뻔했습니다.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친할머니나 고모들에게 잘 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나와는 피가 섞인 사람들이 아니지만 아이들과는 피가 섞인 분들이니 그렇게 한 것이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사란 것이 손은 많이 가고 준비한 것은 많지 않아 보이고 돈은 돈대로 많이 들고 힘은 힘대로 드는 것이잖아요. 탕, 국, 고기, 생선, 나물, 과일 등을 종류별로 하면 20가지가 넘습니다. 이번 제사에 퇴근하고 쉬지도 못하고 저녁도 못 먹은 채로 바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물론 남편은 쉬어가며 하라는 말은 하지 않고 빨리 하고 쉬자고 했습니다.
마트에서 평소에 장을 보면 요즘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는데 과일과 반찬거리만 사도 돈 5만 원은 나옵니다. 남편은 뭐가 이렇게 비싸냐고 불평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제사 음식 재료로 20만 원 가까이 들었는데도 표정이 밝더군요. 마트에서 남편은 제 옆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나물 종류가 왜 이것밖에 안 되냐? 전 종류도 이것만 하는 게 맞냐? 이것도 하자 저것도 하자. 참 잔소리가 많더군요. 제사 모셔오면서 우리 아이들의 조상님들 모시는 것이니 제가 할 수 있는 한 정성을 다할 것이라고 했고 남편도 고맙다고 했는데 막상 제사를 지낼 때가 되니 사사건건 잔소리를 하는데 정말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마트에서 돌아와서 막상 음식을 시작하니 남편은 음식을 하는 척 잠깐 하고는 아이들에게 너희 엄마 힘드니까 도와주라 이러고는 손 떼더군요. 그리고는 제사상 차리는 것도 별거 아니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이 저를 얼마나 힘 빠지게 했는지 몰라요. 아이들이 음식을 같이 하고 있으면 잘한다고 칭찬을 해줘도 모자란데 전 빨리 뒤집어라, 불 조절해라, 더 익혀라 하면서 입으로만 일을 하니 아이들도 스트레스 받고 그랬습니다. 남편은 산 사람보다 돌아가신 본인 조상이 더 중요한가 봐요. 남편은 제사 지내고 술 마시고 애들한테 엄마 힘드니까 너희들이 치우라고 말하고는 쏙 들어가서 자면 그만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치우는 일을 어떻게 아이들에게만 맡길 수가 있겠어요? 아이들과 함께 치우고 다음날 너무 피곤했습니다. 그 피로가 주말까지 가더군요. 제사를 좀 일찍 지내자고 해도 남편은 12시 넘어서 제사를 지내야 드시고 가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입이라도 나불대지 않으면 좋으련만 아이들도 도와주고 자기도 도와주는데 제사가 뭐가 힘드냐고 하더군요. 시댁에서 제사를 지낼 때는 신우들도 오는 경우가 있고 해서 음식량이 많았지만 이번에 저희 집에서 제사를 지낼 때는 올 사람도 없어서 음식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양이 줄면 뭐 하겠어요? 남편의 고집 때문에 가짓수가 늘어나는데 며칠 뒤면 또 제사가 있습니다. 남편은 또 벌써부터 신나 있더군요. 이번 제사 때는 지난번 제사 때 미진했던 점을 보완해서 어쩌고 하는데 제사 잘 지내고 싶으면 조용히 하고 있으라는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조상을 모시는 것이라 소홀히 할 수 없어서 한 말인데 너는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아이들 듣는다고 저를 무슨 근본도 모르는 사람처럼 말하더라고요.
그렇게 말처럼 쉬운 것 같으면 내 손에 맡기지 말고 당신이 해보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도 아빠가 해보라고, 아빠는 지난번에 일도 하나도 안 하고 제사 음식 안주 삼아서 술이나 마시지 않았냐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움찔하더니 저에게 아이들 교육 참 잘 시킨다고 비꼬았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비꼬듯이 말하는 것이 버릇인데 제가 지금까지 여러 번 말을 해도 안 고쳐지는 버릇입니다. 노력은 하는데 수십 년을 이렇게 살아와서 안 고쳐지는 것을 어떡하냐는 식이에요. 남편의 말에 아이들이 엄마가 지금까지 할머니랑 제사 음식 다 했지 큰엄마나 고모들은 아무 일도 안 했다고 하면서 남편에게 화를 내듯이 말하더군요. 평소 같으면 아빠에게 불손하다고 제가 아이들을 혼을 냈겠지만 그날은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아이들에게 뭐라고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남편에게 아빠는 조상님 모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가만히 보면 아빠는 조상님을 잘 모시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엄마 고생시켜서 맛있는 안주가 생기는 것에 더 마음이 있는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남편은 아들에게 소리 지르며 버릇없다고 하는데 아들이 내 말이 틀렸냐고, 그렇게 정성스럽게 조상님 제사를 지내고 싶으면 나도 아빠와 마음이 같으니 나랑 둘이서만 이번 제사 준비하자고 하더라고요. 딸이 핸드폰을 저에게 보여주면서 이번에는 여기에 제사상을 주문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보니까 제사 음식 한 상을 보내주는 업체였습니다. 남편은 제사에 무슨 음식을 사냐고 또 난리치고 아들은 그러니까 나랑 아빠랑 둘이 제사 준비하자고 하고 정말 정신없었네요. 저도 남편처럼 비꼬면서 말했어요. 제사에 정성스런 마음도 없으면서 제밥에만 관심 있는 사람 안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새벽까지 일할 마음 없다고요? 음식을 고생스럽게 하다 보면 조상님에 대한 정성스러운 마음이 더 생기니 당신이 이번에 장 보는 것부터 제사 음식을 하는 것까지 전부 하던지 아니면 딸이 보여준 업체에서 제사상 한 상을 주문하던지 하라고 했습니다. 가격을 보니까 2, 30만 원 선에서 한 상거리가 오는데 직접 장을 보는 돈과 큰 차이도 없더라고요. 아들이 엄마는 20년을 넘게 해왔는데 아빠는 겨우 한 번도 못하냐고 이번에 해보라고 계속 말을 하니 남편은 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사는 정말 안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사를 소홀히 하면 아이들 교육상 안 좋을 것 같았는데 아이들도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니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제사 음식을 안 해야겠다는 생각입니다. 남편이 하던지 업체에 제사상 한 상을 주문하던지 하겠죠. 아무튼 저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죠?
자제분들 행동을 보니 결국 조상님들이 정성으로 제사상 차려준 스님님에게 복을 주시고 조상님들 섬기는 마음도 없이 이기적인 마음만 있는 남편분을 응징하셨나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